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이 점 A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여기가 일입니다. X축에 접하는 원 C가 있다. 여기 X축에 이렇게 접하죠. 접한다 그러면 항상 이렇게 원의 중심, 중심하고 접점을 이렇게 이어요. 이으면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겁니다. 항상 쓰인다고 보면 돼요. 자, 원 C가 Y축과 만나는 또 다른 점을 P라 하고요. P라 하고 X축과 접하는 점을 Q라 하자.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를 S. 자, 에이피큐의 넓이, 이 넓이가 S입니다. 그 다음에 원 C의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할 때, 반지름 여기 R 되겠죠? 네, 이 극한값 구하라. 즉, 이 S와 R을 다 T로 표현하라는 거죠. 여기 보면요, Q점 좌표가 이게 T, 영이에요. 여기 T입니다. 이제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데, 여기 접하고 또 이 원에서는 이런 점들이 다 하나의 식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원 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이용합니다. 여기가 R, 그럼 요 길이도 반지름 R이 돼야 되겠죠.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볼게요. 요 삼각형에서. 그럼 요번 길이 R의 제곱이, 자, 요 길이는 그냥 T죠. T제곱 더하기, 자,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R에서 요 길이가 일이죠. 자, 일을 요 길이가 똑같이 일이니까 일을 빼줍니다. R 마이너스 일의 제곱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그리고 R제곱 마이너스 이알 플러스 일이 나오죠. 그러니까 R제곱 이렇게 사라지고, 이거 넘긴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 R 값은 이분의 T제곱 플러스 일. 그래서 R을 T로 표현했죠. 그 다음에 자, 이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넓이는요, 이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현이기 때문에 가운데 수직으로 이으면 이등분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밑변 길이가 지금 피에이인데, 자, 요 길이, 요 길이는 R에서 일을 빼주면 되죠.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. 어차피 삼각형 넓이 구할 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요. 자, 이 밑변 길이에 이분의 일 곱하면 그냥 알 마이너스 일 되겠죠. 알 마이너스 일과 자, 높이, 높이에 해당하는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인 t가 되겠죠. T. 이게 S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이 문제에 적용을 하면 되겠죠. 자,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 곱하기 r입니다. r은 아까 이분의 t제곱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넓이. 자, 넓이가 이건데, 이거 r 구한 거 있죠? 여기 대입하면 되겠죠? 이분의 t제곱 플러스 일, 네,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. 곱하기 t 이렇게 있습니다. 극한이죠. 무한대로 갈 때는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하면 됩니다. 보니까 t 곱하기 t제곱, t 세제곱, 삼 차의 계수만 볼게요. 여기가 이분의 일 t제곱에 t 곱하니까 이분의 일에 t의 세제곱이고요. 여긴 t 세제곱 나오는 게 여기 이분의 t제곱에 t 곱한 거. 이분의 일 t 세제곱. 똑같으니까 일. 답은 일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